알파도 비쌀 것 같은데. 알파까지
일단, 한 팀은 나요?
네.
음.
아, 내 시야에 들어온 것만 생각해.
알파가 더 많네.
쟤네 다 알바가구나.
알파가 더 많아.
<laughs>
여긴 한 스쿼드네.
알파가 훨씬 많아요. 여기 한 스쿼드 더 돼요.
네? 네 명, 네 명이요.
두 스쿼드 정도? 4명 이상, 4명 이상.
아, 저쪽에도 있구나. 아, 아니, 미친.
미숙님 옆집 내렸어요.
어, 내 집?
아, 아, 도망쳐!
옆집, 옆집.
아, 아, <laughs> 도망쳐! 도망쳐! 아!
카우카우 살려줘.
살리러 가고 있어. 쟤 간다, 딴 데로.
어, 내 위에 하나 있다.
저기 어디 갔어요?
저 창, 아, 얘 일로, 아, 밖에 쏜다.
컨테이너.
아이, 정말. 살려봐요.
<laughs> 망했다.
온다.
와, 미숙님 잡았어. 나이스.
망했다. 총 없는데? 총 있어요?
네.
이 앞에 있네. 어떡하니?
앞에 있네.
넘어갔다, 도망갔다. 오,
나이스.
잡았어요.
Good. 죽여버려요, 그 자식.
쟤 자꾸 먹어요. 나 붕대 좀 감게.
마!
너 쏘던 애 어디
마! 마!
사람.
갔어? 카우카우 너 쏘던 애?
걔, 딴 데, 아니, 아니다. 집에 있는 애. 집에.
여기서 쏜 거 아니야? 2번 핀에서? 2층에서 쏜 거 같아.
어, 맞아, 맞아. 거기요.
<laughs>
너무 좋아하신다. 약간 변태기가 있으셔.
아. 와!
오, 어디서 맞았어요?
바로 앞에.
바로 앞이 어디지?
집 같은데, 저기 집?
아, 저기 있다.
여기? 와, 내 발 앞에!
샷건이. 엥? 깜짝이야. 깜짝이야. <laughs>
아, 뭐야.
<laughs> 누가 쑥 하고 나와서 구경하고 갔어.
아니, 바로 앞이라고 해서 그 앞일 줄은 몰랐죠.
완전 바로 앞이었죠.
<laughs>
깜짝 놀랐죠.
어, 내 삽이 없어졌다. 내 삽이 없어졌어. 저기요? 저기요.
응?
응?
내 삽이 없어졌는데요.
밥을 어디서 찾아?
아, 진짜요? 큰일 났네요.
아, 저님이 먹고 치웠어.
<laughs> 먹고 튀다뇨.
아, 미숙님 지금 대치 중인 것 같아. 미숙님 살고 있어요?
아니, 여기 근처 발소리 났는데
미숙이 근처에 근데 아까 우리 쐈는데? 미숙이 근처에 있던데.
님들이 개 시끄러워가지고 놓쳤어요.
아, 누가 그렇게 끌었지?
아, 진짜.
정말.
끼우끼우끼우님 너무 시끄러워, 진짜.
누구야?
아, 여러분 진짜 말 좀 그만해요.
매너 게임 합시다.
진짜 너무 시끄러워.
쉬질 않아, 쉬질 않아.
아니, 무슨 말을 못해.
낙하산 타는 순간부터 말을 해.
진짜 시끄러워갖고 게임에 집중을 할 수가 없네.
아니, 우리 매너 게임 좀 합시다.
적당히 좀 합시다, 좀.
아, 정말.
버기 타고 누가 저 난리 피는 거야?
아, 우리 매너 게임 좀 합시다. 아, 정말. 이래가지고 게임 하겠습니까?
아, 진짜, 뭐, 사풀을 할 수가 없어.
사풀!
그니까.
다 그래?
사풀은.
사풀이 힘드셨구나.
아, 나 여기서 못 나가겠어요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.
아, 정말.
사풀이 힘들어요?
사풀, 사풀 좀 합시다, 사풀.
여기 털렸네.
아니,
글로 갈게, 내가.
아, 가면 또 죽으실 거야.
붕대 하나만 감고.
도움도 안 될 거 왜 가요?
잠깐, 자꾸.
그니까.
허허.
옆에, 내 옆집, 내 옆집? 내 옆집 2층?
저희 왔는데? 우리 편 때렸다. 죄송.
어, 저기요. 저
저 붕대 드릴게요. 죄송, 죄송, 죄송.
미숙님 피 없어.
나 적인 줄 알았어. 옆이라길래. 붕대 드렸어요.
옆집 2층에 있어요.
나무집?
이쪽 집은 아니?
그쪽 집 2층. 너 있는데, 어,
아, 이게?
자, 인간 방패, 고기 방패 고고!
거기서 발소리 났는데?
폭 들어갑니다.
제가 먼저 들어갈게요.
나도 들었는데?
안 들어갔고요.
수류탄. 없는디?
아니요, 나도 근데 발소리 들었는데.
맞나?
나갔나?
또 그거, 거기 소리.
1층인가?
잡았음.
아니!
죽었어, 죽었어.
아, 죽었어. 4배 얻었다. 오예.
아씨. 제가 몸빵에서 산 줄 아세요? 한 대도 안 맞은 줄 아세요? 진짜 제가 나만 다 쳐 때렸네.
아이, 엄청나게 맞았는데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?
뭔 소리예요? <laughs> 눈을 뜨세요.
발소리, 발소리.
바깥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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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에.
오, 이걸 살아? 말도 안 돼.
나 불 붙었어, 불 붙었어, 불 붙었어, 나 불 붙었어. 아, 아.
누웠다.
어디야, 너? 아, 정말. 아, 뭐야. 개잘 쏘네? 아이, 살리러 왔다가 뭐야.
야, 손도 대주기 전에 죽어놓고 뭘 뭐야.
아, 정말.
나한테 그래.
너 누워가지고.
야! <laughs> 야!
아, 진짜, 큐큐큐님 먼저 죽었다고 막 게임 방해해.
아니, 이게 다, 큐큐. 아니, 이게 다
아, 진짜.
큐큐큐님 때문이야. 정말.
미숙이! <laughs> 나 다 봤다.
아, 아,
미숙삼아, 뭐 했습니까? 미숙삼아, 뭐 했습니까?
아, 겁나 웃겨.
미숙삼아, 뭐 했습니까?
겁나 웃겨.
얘기해 보십시오.
아, 존나 웃겨. 아, 미쳤네.
뭐 했습니까?
<laughs> 아, 침 나와.
뭐 했습니까?
아, 그냥 자살할걸?
아, 겁나 웃겨.